정치권 기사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국민의당 당대표 경선 티비 토론회가 처음으로 열렸는데 그 내용이군요. 안철수는 안은 서울시장에 나가라. 세 후보 민주와 노선 차이가 뭐냐. 뭐 이렇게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다 그러는데요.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어제 정동영, 천정배, 이언주 후보 등 세 명입니다. 안철수 후보를 뺀 나머지 세 명이 여기 서 있는데 이 세 명은 안철수 후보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대선 패배 삼 개월 만에 치러지는 당대표 경선에 나설 수가 있느냐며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후보들은 안철수 후보가 안보 문제에 관해서 아주 일사천리로 얘기를 하니까 그렇다면 대선 후보 때 그렇게 좀 하지 이제 와서 그렇게 말을 잘하냐고 <laughs> 면박을 줬다고도 하는데 어제 토론회 장면 모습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보겠습니다.
햇볕 정책에 대해서 과오가 있다, 공과가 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지하에서 벌떡 일어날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햇볕 정책 얘기도 있었지만 이게 애매모호한 태도를 유지를 하면서 옳고 그름이 분명히 가려지지 않아가지고 우리 지지자들이 헷갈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 큰 역할을 하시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백의종군을 하시든 상임선대위원장을 하시든 또 서울시장 후보로 나서시든.
당이 소멸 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 그냥 이렇게 뒤로, 나, 뒤로 나와 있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에 저는 당원 여러분들께 판단을 맡기고자 이렇게 뛰어들었습니다.
자, 어제 토론에서 주고받은 내용 봤는데 최양오 교수님.
네.
지금 보면 천정배 후보가 차라리 당대표는 됐고 내년에 지방선거에 임해라. 서울시장이나 나와라. 이런 주장을 했어요.
네.
자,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안철수 전 의원의 선택은 당대표 선택이 나은 겁니까? 내년 지방선거 선택이 나은 겁니까?
저는 뭐 이제 어 뭐 다른 당의 그런 거니까 뭐 제가 뭐 <laughs> 뭘 하라 이런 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만은 보통 상황이 아니었으면 내가 안 나왔을 건데 당이 소멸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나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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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철수 후보가. 근데 당이 소멸 위기에 처하게 한 장본인이 누구냐면은 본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묘합니다, 설명이.
예, 그렇다면은 자기가 나와서 다시 구원을 해야 된다는데 그렇다면은 당대표가 되고도 또 소멸될 위기가 있는 전과가 있지 않습니까?
아, 논리적으로 그렇게 연결이 되나요, 그럼?
예. 그래서 진짜로 국민의당이 지금 어 우리 정치계의 그 뭐 사실 큰 역할을 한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삼 당 체제로 가고 또 양당 체제를 깬 부분들이 있지만 그 정, 정신을 살리려고 그러면 어 일단은 개혁하고 혁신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안철수 후보가 조금 어 적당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예.
지금 그렇다면 지금 얘기한 게 일선 정치에서 뭔가를 보여달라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천정배 의원이나 이렇게 해서 서울시장 나가려는 거는 좋은, 예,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희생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지금 제일 부족한 부분이 성과를 낸 게 없지 않습니까?
어, 어,
그래서 나와서 진짜로 아이티라든가 이런 선진화된 사 차 산업혁명을 제일 먼저 얘기했던 대선 후보였고 그런 것들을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하고 보여줄 때 그때 국민들이 진짜 우리 지도자로서 다시 한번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차명진 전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저는 제일 눈에 띄는 게 안철수 대표가, 전 대표가 이 머리를, 앞머리를 올린 게 제일 눈에 띕니다.
예. 예. 오, 그렇죠. 평소보다 이마가 많이 보이네요.
예, 저게 이제 그 상당히 정치인으로서는 일정하게 이제 앞머리를 올리는 게 어떤 권위를 좀 세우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오.
그러니까 정치,
그러고 보니까 차명진 전 의원께서 머리를 많이 올리셨네요, 오늘.
예, 아니, 저, 정치인 치고 이 앞머리를 안 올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
이게 이제 일정하게 좀 앞머리를 내릴 때 청년스러운 모습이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내리면 조금 젊은 듯한 모습이 나타나긴 하죠.
예. 예, 저 모습이 제가 볼 때는 그 이 안철수 후보의 앞으로의 행보를 상당히 여러, 어, 여러 모습으로 이제 가늠케 하는데 나름대로 자기 길을 가는 게 딱, 소위 말하면 자기가 말하는 극중주의가 무엇인가를 제가 한번 아, 실험을 해보기, 보이겠다.
어. 아. 예. 어.
당대표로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두 가지 이유에서 상당히 이분한테는 어, 적절하다, 시의적절하다. 첫째는 이분이 조금 더 있으면 잊혀질 것이고요.
예.
그래서 어찌 손학규식 행보가 이제는 안 통하기 때문에 예, 그거를 빨리 버린 것 의미에서 상당히 시의적절했다 하나고, 두 번째는 제가 볼 땐 이렇습니다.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이 지지율이 상당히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오히려 쉽게 상당히 꺼질 수 있다라는 걸 이분이 읽는 것 같아요.
예, 예.
읽어서 나름대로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조기에 복귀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시의 적절하지 않느냐.
어.
물론 이 성공 여부는 앞으로 상황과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예. 차명진 전 의원께서는 시적절한 행보였다고 평가를 해주셨네요.
그런 기회를 한번 하고 보여줄 때 그때 국민들이 진짜 우리 지도자로서 다시 한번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차명진 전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저는 제일 눈에 띄는 게 안철수 대표가, 전 대표가 이 머리를, 앞머리를 올린 게 제일 눈에 띕니다.
예. 예. 오, 그렇죠. 평소보다 이마가 많이 보이네요.
예, 저게 이제 그 상당히 정치인으로서는 일정하게 이제 앞머리를 올리는 게 어떤 권위를 좀 세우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오.
그러니까 정치,
그러고 보니까 차명진 전 의원께서 머리를 많이 올리셨네요, 오늘.
예, 아니, 저, 정치인 치고 이 앞머리를 안 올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
이게 이제 일정하게 좀 앞머리를 내릴 때 청년스러운 모습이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내리면 조금 젊은 듯한 모습이 나타나긴 하죠.
예. 예, 저 모습이 제가 볼 때는 그 이 안철수 후보의
아, 어제 토론에서 주고받은 내용 봤는데 최강희 교수님.
네.
지금 보면 천정배 후보가 차라리 당대표는 됐고 내년에 지방선거에 임해라, 서울시장이나 나와라 이런 주장을 했어요.
네.
자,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안철수 전 의원의 선택은 당대표 선택이 나은 겁니까? 내년 지방선거 선택이 나은 겁니까?
저는 뭐 이제 어 뭐 다른 당의 그런 거니까 뭐 제가 뭐 <laughs> 뭘 하라 이런 저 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만은 보통 상황이 아니었으면 내가 안 나왔을 건데 당이 소멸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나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안철수 후보가. 근데 당이 소멸 위기에 처하게 한 장본인이 누구냐면은 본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묘합니다, 설명이.
예, 그렇다면은 자기가 나와서 다시 구원을 해야 된다는데 그렇다면은 당대표가 되고도 또 소멸될 위기가 있는 전과가 있지 않습니까?
아, 논리적으로 그렇게 연결이 되나요, 그럼?
예. 그래서 진짜로 국민의당이 지금 어 우리 정치계의 그 뭐 사실 큰 역할을 한 건 사실이에요. 왜냐 삼 당 체제로 가고 또 양당 체제를 깬 부분들이 있지만 그 정, 정신을 살리려고 그러면 어 일단은 개혁하고 혁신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안철수 후보가 조금 어 적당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예.
지금 그렇다면 지금 얘기한 게 일선 정치에서 뭔가를 보여달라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천정배 의원이나 이렇게 해서 서울시장 나가려는 거는 좋은, 예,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희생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지금 제일 부족한 부분이 성과를 낸 게 없지 않습니까?
어, 어,
그래서 나와서 진짜로 아이티라든가 이런 선진화된 사 차 산업혁명을 제일 먼저 얘기했던 대선 후보였고 그런 것들을 접목시킬 수 있는
예, 예. 정치권 기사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국민의당 당대표 경선 티비 토론회가 처음으로 열렸는데 그 내용이군요. 안철수는 안은 서울시장에 나가라. 세 후보 민주와 노선 차이가 뭐냐. 뭐 이렇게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다 그러는데요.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어제 정동영, 천정배, 이언주 후보 등 세 명입니다. 안철수 후보를 뺀 나머지 세 명이 여기 서 있는데 이 세 명은 안철수 후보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대선 패배 삼 개월 만에 치러지는 당대표 경선에 나설 수가 있느냐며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후보들은 안철수 후보가 안보 문제에 관해서 아주 일사천리로 얘기를 하니까 그렇다면 대선 후보 때 그렇게 좀 하지 이제 와서 그렇게 말을 잘하냐고 <laughs> 면박을 줬다고도 하는데 어제 토론회 장면 모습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보겠습니다.
햇볕 정책에 대해서 과오가 있다, 공과가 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지하에서 벌떡 일어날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햇볕 정책 얘기도 있었지만 이게 애매모호한 태도를 유지를 하면서 옳고 그름이 분명히 가려지지 않아가지고 우리 지지자들이 헷갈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 큰 역할을 하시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백의종군을 하시든 상임선대위원장을 하시든 또 서울시장 후보로 나서시든.
당이 소멸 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 그냥 이렇게 뒤로 나, 뒤로 나와 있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에 저는 당원 여러분들께 판단을 맡기고자 이렇게 뛰어들었습니다.
자.